국민 MC 유재석 명언입니다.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온다. 시간은 금이다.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중요하다. 삶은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참아내는 것이다. 불가능은 없다. 불가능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성공은 언제나 준비된 자에게 온다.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무슨 부담이냐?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라. 그것이 습관이 되면 큰 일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기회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할 때 찾아온다. 행복은 자신감에서 비롯된다. 좋은 인간이 되려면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면 평생 휴일이다. 나 자신을 믿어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믿게 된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진짜 늦은 때다. 사랑은 서로 다른 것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는다. 인생은 짧아서 간절한 마음이 필요하다. 나 자신에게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자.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다. 배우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지혜다. 남을 비난하는 것보다는 남을 이해하는 노력을 해야 한다. 기회는 자기가 만드는 것이다. 세상에 고요한 곳은 없다. 우리가 고요해지는 것뿐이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면 미래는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나쁜 일이 생길 때마다 그것이 보상이 될 좋은 일이 반드시 생긴다. 인생은 단순하지 않지만 그 복잡함을 극복하는 것이 인생이다. 작은 것에서도 배울 것은 많다. 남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자. 당신은 어떻게 하느냐보다 무엇을 하느냐가 더 중요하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지금 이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이기는 것보다는 어떻게 더 잘 이길 것인가가 더 중요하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주어야 한다. 성공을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나 자신에게 주는 한계는 나 자신이 결정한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은 꿈과 열정이다. 당신이 어떻게 살아갈지 그것이 당신이 만들어가는 것이다. 어디서 시작하든 중요한 것은 계속해서 발전하는 것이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도전과 성취감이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선택에 따라 인생이 달라진다. 좋은 인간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자기 희생과 참을성이다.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희생과 노력이 필요하다. 삶은 간단하게, 귀찮은 일은 간단하게 처리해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큰 불행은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것이다. 사람이 가장 오래 기억하는 것은 자신이 느낀 감정이다. 좋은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면 그에 상응하는 좋은 결과가 따른다.
나 자신을 믿어야 다른 사람들도 나를 믿게 된다. 오늘을 최선을 다하고 내일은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나가자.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를 높게 설정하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한다. 삶은 짧고 소중하니까 살아가는 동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자. 어려운 일을 해낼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믿음을 가져라. 인생은 끊임없이 변화하며 그 변화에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은 기회와 준비가 만나는 곳에서 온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누구와 함께하는가이다. 경험하지 않은 것은 배울 기회가 있다. 인생에서 실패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실패에서 배우는 것이다. 인생은 마치 자전거를 타는 것과 같다. 균형을 유지하지 않으면 넘어진다. 자신의 열정을 따르면 언제든지 새로운 가능성을 찾을 수 있다. 인생은 나의 선택에 의해 만들어진다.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에 따라 인생이 바뀐다. 인생은 끝없는 도전이다. 그리고 그 도전이 인생을 흥미롭게 만든다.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는가가 중요하다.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성공을 만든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들은 실패에서 배워서 성공을 이룬다. 노력하는 사람은 언제나 좋은 결과를 얻는다. 내가 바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위해 끝없이 노력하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자신과의 싸움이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인생이 더욱 행복해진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보다 어떻게 보느냐이다. 인생은 한 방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연속이다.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고 그 한계를 극복하는 것이다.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많은 것을 원한다면 그것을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하자. 성공하려면 먼저 실패를 경험해야 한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은 나를 믿고 나를 사랑하는 순간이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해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시간이다. 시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솔직하게 되어 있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는 남에게 도움을 주는 일이다. 인생은 노력하는 자에게 아름다운 꽃으로 보답한다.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과거에 대한 후회보다는 현재에 집중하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실패에서 배우고 다시 일어서자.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삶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표를 분명하게 정하고 그것을 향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장점을 이용하고 단점을 극복해야 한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위대한 경험은 어떤 일에 도전했을 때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이룬 순간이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미래를 위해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다. 인생에서 가장 큰 행복은 자신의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내가 선택한 길을 후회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자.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은 자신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자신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자.